왜 가?
포비, 포비 탔어?
왜? 어.
아, 어디 파라고?
여기.
아, 포비 너 잠깐 내려봐.
왜?
네가 어딘지 알려줘야지 내가 파지 이거를.
여기. 여기.
어디, 어디 너가 여기 서 있어봐.
여기.
거기, 거기.
응.
알았어.
받았다.
탈게. 어.
아니, 받아, 받아, 여기.
알았어, 알았어. 다시 타, 너. 여기.
어.
야.
싫어, 삐.
야. 어? 어? 포크레인에서 노래 나온다. 야, 계속 파?
어.
야! 너가 파, 이제.
아빠, 아빠도 식사 놓고 와야지.
아, 그래, 맞다. 깜빡했네. 아, 뜨거워. 아우, 모래 밟으니까 좋다. 아이, 좋다. 야, 무거워, 이제. 그만 파야 될 것 같아.
여기 뒤에도 타.
뒤에도 파라고?
응.
와, 너무 많이 판 것 같아. 너 무거워서 이거 못 몰고 갈걸? 포비, 정리 잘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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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아.
그만, 알았어. 자, 나 여기 위에서 지켜보고 있을게. 다 해. 다 갔다 와.
갈 수 있지?
아, 잘 가네. 어디가?